현재 골드 4, 최대 골드 1, 다티어는 플레이 1. 상당히 되는 게 많습니다. 와, 잠깐만. 좋아, 좋아. 목이 조금 아플 것 같긴 해요. <clears throat> 자, 읽겠습니다. 야, 근데 이게 맞아. 아니, 무조건, 그러니까 이게 오버워치는 이게 맞다. 이게 그냥 100점 중에 300점 주고 싶음. 이런 게임이야, 사실. 카운터에 카운터, 에 카운터, 에 카운터. 계속 카운터 치고 있잖아. 특히 혼자서만 한다는 게 제일 중요한 거고. 일단 게임 이해도는 너무나 좋아. 오버워치 오래 한 느낌이 느껴져. 이 상세하게 신청해 주셨으니까 상세하게 보자고요. 팀 조합 윈스턴 디바. 정면 싸움에서는 디바가 조금 좋은 거로 알려져 있습니다. 거기다가 솔저 에코의 키리코 메르시. 우리 팀은 주노 모이라의 소전 겐지 윈스턴. 사실 살짝 힘든 조합인 느낌이 있어요. 저는 뛰어도 잡을 수 있을 만한 애가 없다 라고 생각해. 나는 솔저 그냥 달리면 되고, 키리코 순보트 하면 되고, 메르시 수호천사 하면 되고, 에코 날면 누가 잡을 건데. 그래서 사실 잡을 수 있는 건 없다 여기서는. 얘를 겐지를 조금 길게 가져갈 건지 우리 팀 조합을 바꿀 건지에 따라 달려있을 것 같아요. 아니, 뭐뭐 할 수 있다고 하셨지? 애매한데? 지금 진짜 애매한데? 그냥 나는 여기서 그냥 차라리 솔저 드는 게 낫지 않았나. 애매합니다. 지금 사실 벤처 할 수 있으면 그냥 벤처가 답이라고 말해주고 싶긴 해. 근데 뭐 잡는 게 목표만은 아니기 때문에 생각을 다르게 해야겠죠. 자리를 밀어놓고 근접전을 유도해도 되는 거고, 솔저가 근접 체급은 약하기 때문에 자리를 밀어넣는 게 관건이야 여기서. 윈스턴과의 합이 제일 중요하겠죠. 좋아요. 옆에서 긁어주는 거 너무 좋고. 아, 팀이 먼저 퍼블이 났습니다. 소전이, 계속 들어가야 돼. 우와, 길게 가져가는 거 좋아요. 좋아, 좋아. 지금으로 봤을 때는 사실 피지컬적인 부분을 제외하고는 거의 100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플레이 자체는. 앞에서 자리도 잘 먹었고, 적당히 여기서 윈스턴 호빵 없으니까 이런 거 튕겨내주는 것도 좋고, 다만 여기서 약간 뒤로 빠질 필요가 있나 싶어. 나는 도는 건 없거든요 확실히. 흠이라고 한다면 살짝 이 플레이. 여기서의 딜로스 조금 더 탱킹 해줄 수 있었거든. 벽 끼고 플레이하는 거 너무 좋아. 서브딜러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사거리가 짧기 때문에. 앞에 무조건, 앞에 무조건. 교환 났으면 교환 본다는 메타. 요즘 메타가 그거더라고. 뒤가 죽든 말든 우리는 앞을 정리해야 된다, 이런 메타더라고. 힐러들이 살짝 힘든 메타? 이런 거 같던데. 좋아요. 그 다음은 뭐 전형적인 윈겐의 플레이예요.
리퍼가 나왔고 살짝 이제 힘싸움이 많이 밀리죠. 리퍼가 나왔기 때문에 윈스턴이라. 이건 뭐 아실 거라 생각해요. 사실 잘했어. 난 여기서 질풍참으로 빠져나올 줄 알았어. 이쪽으로 이렇게. 근데 그게 살짝 미스가 있었나 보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거 좋다. 이런 거 조금 더 들어가 주자. 그냥 한 명 잡았잖아요 지금. 그리고 이제 윈스턴이 딜을 거의 다 맞아줘야 되는 상황이고, 오버워치2 들어와서 탱커가 한 명, 서브 탱커가 없잖아요. 그래서 서브 딜러가 되게 중요해졌음. 근데 좀 되는 거는 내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 겐지만이 서브 탱커의 역할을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말 그대로 맞아주는 탱킹한다는 느낌이고, 트레이서 이런 것도 됩니다. 그냥 맞아주는 거 피해주고 이런 거 다 되는데 유일하게 그냥 대놓고 맞을 수 있는 애는 겐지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메이도 있나? 걔는 이제 못 움직이잖아. 내가 shift를 써버리면 어그로가 나한테서 풀려버리잖아. 다시 이제 팀한테 간단 말이야. 여기서 그어서 차라리 조금 더 앞으로 간 상태에서 그어서 튕겨내기 쓰면서 여기로 빠져주기만 해도 윈스턴이 한 번 더 뛸 수 있을 거임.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은 그냥 자리만 먹어준다는 느낌을 하면은 편해요. 아마 모이라 궁도 조금 늦게 빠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오히려 아끼거나 변수를 내거나. 나이스고요. 급하다 급하다. 생각해보니까 나 이 치지직 방 제목이 왜 수험 스트레스 풀김? 개웃기네 이거. 3주 전에 걸 그대로 가져왔네. 세 달 전 아닙니다. 3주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아니 모함하지 마세요. 오해가 아니라. 아 이거 봐! 이거 보였을 거야 이거. 이렇게 화근을 제거하지 않으면 나중에 이제 발목이 잡힌다니까. 이거 지금 한 대만 때려 부서지는 건데 안 때려가지고 지금. 아 형 잠깐만 때렸는데 <laughs> 못 맞춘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거 아이고야 보지 말았어야 했다. 죄송합니다. 봐봐, 이거 살짝 급했어. 너무 급했다. 이건 살짝 급한 거 맞아. 이건 급했어. 급해지만 안 해도 이건 침착하게 할 수 있었어. 정신이 없어 지금. 확실히 에임에서 보면 화면에서 정신이 없어. 튕겨내기도 저걸 안 보고 뺐고 튕겨내기 자체도 정신이 없어. <laughs> 그리고 거기까지 걸려.
그리고 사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프로씬에서도 자주 나오죠. 겐지 궁을 쓰고 옛날처럼 학살하지 않습니다. 한 명만 잡고 사는 플레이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막 잡는 거에 부담 가질 필요가 없어. 지금은 뭐 잡을 상황이 나와서 잡는 게 좋긴 한데 뭐 이건 사실 아쉬운 문제고, 이렇게 밟아버리는 거는. 이게 데미지가 100인 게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냥 덧 주제에 이렇게 왜 이렇게 데미지가 100이야 이게. 두 개 대 지금 거의 4개거든, 5개거든, 4개거든, 4개? 궁싸움에서 졌네. 이건 약간 뭐 피지컬적인 부분이 있겠죠? 궁을 빨리 채우는 거는. 바꾼 거 캐서디밖에 없는데? 궁싸움에서 졌어. 우리 팀 궁이 너무 늦게 찼어. 궁싸움에는 궁으로 받아쳐야 되는데 우리 팀 궁이 너무 늦게 찼어. 뭐 그거 이외에도 문제가 있겠지만 지금 캐서디 확실히 붕 뜨는 느낌이 있습니다. 딜이 안 들어가요. 그 애매한 거리까지 접근하기가 굉장히 힘들다. 오히려 겐지가 계속 나왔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사실 탱커가 딴 걸로 바꿔야 되지 않을까? 맞자리아나 라인하르트 이런 거나 해서 디바는 확실히 아니고 윈스턴이랑 디바는 확실히 아니고 카운터 맞으니까 자리하면은 낭낭할 것 같은데 고에너지? 이게 서브 딜러만 바꾼다고 해서 해결이 되는 것도 있지만 안 되는 게 더 많거든요. 확실히 영향력 자체가 탱커가 더 크기 때문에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거 생각해 봤을 때 게임은 3명이서 돌아가는 거라고 했어요. 서브 힐러가 제일 중요하고 탱커, 서브 딜러 이런 식이었던 것 같은데 서브 힐러는 근데 보통 경쟁에서는 뭐 천상계 아니면 안 치니까 별로 티가 안 나니까 탱커, 서브 힐러가 무조건 맞아. 영향력을 주는 거는 내 생각은 그래요. 예. 앞에 거만 때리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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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 poking으로 바꿔봤는데 우리 팀이 파라 poking 돌린 거 괜찮은 판단이거든요. 근데 우리 팀이 얼마나 버틸지가 관건이야. 솔직히 말하면 아나 같은 거 뭐 이렇게 해서 얘 윈스턴만 꽂고 있지 않는 이상 살짝 힘들 것 같아.
저들이 로봇을 가져갔습니다.
근데 지금 되게 좋아. 되게 안정적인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거긴 해요. 파라 입장에서는. 거리 벌리고 똑같이 poking 영웅이기 때문에 거리 벌리고 계속 나 잡을 거 없으니까 날아서 쏘고 쏘고. 근데 파라까지 할 줄 아시는구나. 턱이 굉장히 넓어. 이거 빼고 가야지. 이렇게 체크해주는 것도 좋고. 아니 지금 혼자 수준이 다른 게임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봐줘도 괜찮을 듯. 그냥 살짝 살짝 봐주기만 해도 괜찮을 듯. 좋아요. 한 명 잡았고. 교환이에요, 교환. 4대4. 궁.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잠깐만. 좋아요, 뭐.
로봇은 우리가 확보했다.
우리 팀 모이라 궁만 안 빠지면 좋은데, 여기서. 모이라 궁 무조건 빠질 것 같은데?
친구들, 구할 시간이야.
이렇게, 윈스턴이 조절 잘하네, 기본적으로. 아니, 왜 그거 못 봐, 조절 잘하면서. 우리 팀, 나 왜 모이라 거 보고 있음, 모임.
회복될 거다.
미치겠네. 모이라가 너무 중요해서 모이라 거 보고 있었음. 뒤에서 흔들어 줘야죠. 오케이, 오케이.
내 의지에
그래, 이렇게 자리야가 트레를 보는 것부터가 이미 이긴 거야. 맛있는 거지. 지금 트레 할 때 맛있는 상황이다. 생각보다 상당히 맛있는 상황이다. 제일 맛있는 상황이다.
로봇을 차지하시.
조심해야 돼, 이거. 좋아요. 그래. 완벽한데? 지금?
거기 안녕. 여기서 막아야 해. 아직 할 수 있어.
이야. A 플러스 드리겠습니다. 예. 혼자만 다른 게임 하고 있어. 이런데 못 올라가고 있다는 거잖아. 탱커도 비슷한 상황이다. 결국에 운영으로 돌리기만은 좀 어느 정도 해결되는데 결국에 한계는 있거든요. 일단은 플레이하는 방식이 뭐 지식을 잘 활용해서 하시는 것 같으니까 문제는 일단 없다고 봄. 지금 티어에서 한 단계 위에 그냥 게임을 하고 있어. 카운터를 본인만 치고 있거든요, 지금. 이게 그냥 골드가 할 수 있는 플레이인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근데 잘해서 이겼잖아. 잠깐만. 이렇게 해서 이겼네. 이렇게 하면 돼요. 계속하면 올라가. 좀 티어 낮은 분들이 보면 좋을 만한 그런 영상으로 해서 정리를 해서 올려볼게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